입니다. 오늘은 고음주역 테스트를 해볼 건데 지라라님이 부르신 거를 제가 따라 부를 거예요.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음치인지. 한번 이거 제가 목소리가 안 나온 데서는 제가 음을 안 낼 거예요. 완전 소음이라서. 그 다음에 옆집에서 또 신고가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게 좀 지라라님 거라서 지라라가 계속 나온 <laughs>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미니라고 대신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지라라님 이거 쓴 점 죄송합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clears throat> 주역 테스트. 안녕하세요, 미니라고 합니다.
안녕.
는 사람 나를 불러요. 고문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예 아비 아시디 지금은 겁나 후회되기 시작해요. 아주 조금만 음악 올려볼게요. 인간들은 못 부르니까 그래도 나는 연한 인간이니까 한번 질러볼게요. 아이리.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설마 벌써 힘든 건
아니겠지.
아주 조금 더
음을 올려볼게요. 나를 쓴다면 덜 힘들겠지만 말성 같은 건 배운 적이 없어서 한번
대로 해볼게요.
아이.
노래는 아직까지 안 끝났어요.
이제 다시 올라가는데
옆집에서 신고 들어올 때가 잘된 것 같네요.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지라는 진짜 대단해요.
장애가 있는 건 아니에요. 아, 제
다른 사람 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아, 제가 진짜 못하겠는데 아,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림 테스트. 안녕하세요, 미니라고 합니다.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첫 스타트는 귀요미 포켓몬을 한번 그려볼게요. 스타트로 괜찮아요. 어떤 것을 그려볼까요?
이번에는 캐리를 그려볼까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로케 여기다가 그려볼게요. 그려보니까 힘드네요. 이번에는 동물들을 그릴 건데요. 음이 높아 부르기가 힘들지만요. 강화 끝까지
그럼 시작해볼게요.
이거 좋아하는 토끼.
음이 너무 높아져서 괴로워요.
바닥만을 지나가던 그려볼게요.
이 침대니 목소리도 안 나오네요. 그리 테스트 아니게 되었지만 그래도 도전해볼게요. 끝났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이 노래 정말 힘들어요. 하겠다고 하지 마세요. 아무튼 저는 그만하고 바닥이나 먹어야지. <laughs>
아, 원래는요, 이거를 제가 저녁에는 좀 되더라고요. 그나마. <laughs> 그나마. 근데 안 돼가지고 지금은 지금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 점은 양해 부탁할게요. 지금 가운데 태블릿이 있어서 좀 불편해요. 음, 오늘은 고음 주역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 두 번 다시 못할 것 같고, 처음에 고음 주역 테스트 신청을 받았을 때 제가 진짜 고음이 안 올라가요. 진짜 이렇게 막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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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하이톤까지 적어도 올라가야 돼요. 근데 여기까지도 안 올라가고, 아, 여기까지도 안 올라가니까 처음에는 좀 죄송하더라고요. 정서권 신청을 해주셨는데 제가 고음을 못하니까 진짜 그 점 진짜 죄송하네요. 원래는 이렇게 대본을 준비했는데 박자가 안 맞아서, 그래도 많은 신청해주세요. 미니 사랑도 해주시고요. 아, 이상해. 지금 언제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닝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미닝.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이거 더 끙끙 재밌어. 뭔가 자동으로 내려간다. 구독 해 주세요.
요. 그다음에 좋아요 누르시기. 빠, 뭐, 여기는 안 될 것 같아요. 빠잉. 안녕.